어, 이, 됐습니다. 자, 최다 킬을 얻는 사람이 일 등을 하게 됩니다. 네, 그냥 아시아 가겠습니다.
이번에도 팀원을 죽이면 안 되나요?
팀원 죽이면 안 되죠.
<laughs>
아, 김씨 진짜.
자, 이천십칠 십이월 구일 여포 모드 최다 킬을 잡아라.
아주 네.
원래 이게 내가 처음에 구상할 때 십 분 제한을 뒀거든요. 십 분? 최장 십 분.
아, 무조건 옆으로 가야 되겠네요, 그러면. <laughs>
어디로 갈까요? 밀타?
네.
네, 밀타로 가겠습니다. 일단 한 쿼드, 한 쿼드 가는.
괜찮아요. 닦아버리면 되죠 뭐.
강 북에 많이 갔네요.
자, 벌써 일 킬로 시작하겠네요. 어우 씨 뭐야. 어 뭐야.
그렇게 잡아도 되나요?
빵kill입니다.
아,
아, 서로 잡아도 돼요?
아니요?
아, 아, 그냥 죽은 거구나. 전-
진짜 말도 안 돼 이거.
예, 최준수 씨 돌아가셨고요.
그럴 수도 있죠. 끝인가요 이러면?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오씨!
오, 총 날라온다.
제 쪽에 누가 죽였, 저 죽였어요.
아,
자, 이제 관전 모드 들어가겠습니다. <laughs> 김원달, 김원달 죽었습니다.
저도, 저도 죽었습니다. 아, 형을 죽인 사람한테 죽었습니다.
이제 민호가 이제 일 킬만 하면
총이 없어요. 아, 샷건이다.
저는 이만 다른 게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준수 수고했어.
수고하셨습니다.
잘가. 어, 두 명 떨어진다. 아니야, 지금 노출됐어.
두 명 아니었어요?
두 명 오른쪽에 섰잖아, 걔는. 큰 집. 어, 저기 오른쪽이잖아.
아, 저기 있구나. 양각이네.
다음 판에 들어가면 되죠?
어? 잡고 끝날 것인가? 왼쪽이네.
여기 하나 더 있어요.
쟤만 죽여도 일 킬은 되니까 진짜 못 잡았어요. <laughs> 못 잡았어요.
어, 저기 있네.
어? 아! <laughs> 못 잡았습니다.
아! <laughs>
아무도 못 잡았어요.
아, 기절시켰는데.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하는 건가요?
없는 걸로.
바로 가지 않고 기다린 사람이 있으니까 기다린 사람 먼저 한번 갈게요. 선익 주영
<laughs> 예.
기절 스틱 해야겠다.
진모 대
네, 돼요, 돼요.
저도 됩니다.
선익 주영 진모 갈게요.
아, 주영이 있어?
오케이. 이천십칠 십이월 구일 여포 두 번째 게임 선익과 주영 진모 최다kill 잡아라.
이것도 결승전 있어요?
네.
이건 상품이 뭔가요?
이거 상품이랑 아까 상품 아직 안 정해졌고 둘이 일 대일 맞다이 해서 일 등이 원하는 거.
<laughs>
참고로 이 에버랜드는 아픈 사연이 담겨져 있어요.
네. 아, 그런가요?
네.
제가 그 아픈 사연까지 묶고서 가겠습니다.
<laughs> 작년 여름이었던가요? <laughs> 여름에
유통기간 지난 거 아니죠?
아니에요. 올해, 올해 말까지인데 작년 여름에 지인이 있는데 제가 뭔가를 도움을 주고 선물로 받았어요.
네. 어,
여자친구가 생기거나 썸녀가 생기면 같이 가라.
아.
예. 아직 한 번도 사용한 적이 없이.
한, 하...
<laughs>
<laughs>
형, 그건 저주 아니죠, 저주.
깨끗하게, 깨끗하게. <laughs> 그리고 여러분들도 쓸 수 있는 사람이 가져가세요. 괜히 쓸 수도 생각하면서.
오, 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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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해 말까지면 지금 한 보름 남은 거 아닌가요, 이제?
맞아요. 이십 일 남았어요.
형, 형,
헐.
이십 일.
그거 그냥. <laughs>
저희 어떻게, 다, 다 같이 떨어지는 건가요?
저한테는 그냥 종이 쪼가리일 뿐입니다.
어떻게 하실 건가요? 그래도 좀,
여러분들이 상의해서 그냥 어디 가자 해도 돼요.
학교 가죠, 학교.
학교?
에, 학교.
아유, 에반데?
고고.
과연?
학교 짱대로 갑시다.
학교 고. 딴 데 가야지.
아, 어, 진모형, 진모형 배친!
<laughs> 진모.
<laughs> 야, 주영아, 우리의 실력을 보여주자.
과연, 과연 진모는, 진모 지금 어디로 갈지 갈피 못 잡았어 지금.
망했어.
<laughs>
아, 망했다. 제발 총 한 자루만 있어라. 제발 총 한 자루.
주영아, 우리는 아름답게 가자.
근데 진짜 스쿼드라서 이거는 모여야지 죽일 수가 있지. 흩어지면 진짜 죽이기가 힘들어요.
합류하러 감.
아니,
형, 차를 구해오세요.
오케이, 오케이. 나 차 탔어.
오, 좋아요.
앞으로 나와, 앞으로.
다 털고 나갈게요.
아, 빨리, 빨리. 앞에 누구 오는데? 빨리, 빨리.
아니, 총을 먹어야 돼요.
<laughs>
죽일 준비가 돼야죠.
나는 이 영광을 시연이에게 돌려주겠어.
응?
나 팔스콥 있어, 팔스콥. 샷건에 팔스콥 달았다. 석궁? 갓궁 갑니다.
카고팔 났어요.
여기?
에이케이 쓰실 분 안 계신가? 아, 야, 칠 탄 먹어줄게, 주영아.
있어, 있어.
일단 나도 삼십 발 먹어놨거든. 상혁 형님 총 있으세요?
어, 다, 다 있어요. 사이가 에이케이.
이번엔 상혁이 형도 같이 하는 거예요?
원래 아니, 아닌데
심심하죠?
살았으니까 뭐 계속 같이 해야죠.
네, 같이, 같이 해야죠, 그래도.
쓸데없이 내가 너무 방어가 좋은데?
아, 망했다, 난.
나 이조끼에 삼뚝인데?
와우.
<laughs> 어, 이뚝 많아.
쓸데없이.
거기 일 층에 뒤져봐. 일 층에 이뚝 많았어.
대, 대략 어디쪽? 강당? 우리 시간 이거 십 분이어서 빨리 가, 해야 되는 거잖아.
충분해.
아파트에, 아파트에 한 명 있어.
오 분, 오 분 남았어요. 오 분.
오 분 남았어요?
아, 벌써 오 분 남았다고요?
아, 차 없는데?
아니에요.
형!
비행기에서 떨어진 지 오 분 안 됐어요.
아파트에 두 스쿼드 정도 있는 것 같은데.
어, 사망.
저 일 킬! 저 일 킬 했습니다. 이거.
투기절.
안 돼!
일 킬!
형 왜 거기서 죽었어요?
나 일 킬 했는데? 이거 십 분 된 거 같은데?
아직 안 됐어요.
저도 일 킬 했습니다.
지금 몇 분 됐어요? 시간 어떻게 보지?
델리 아파트에 한 두 명 있거든?
응.
뛰어가자. 주델 그 건물 하나 있어.
들어가.
나이스.
안 돼!
일 킬.
아, 뭐야. 성, 상혁이 형이네.
와, 시체가 너무 많. 상혁이 형 너무 많이 죽인 거 아니에요? <laughs>
저도 일 킬.
저도 일 킬.
저도 일 킬.
아, 짱깨 개 시끄럽다.
자, 뒤에 카메라맨 갑니다.
Ready action.
레디 액션!
여기 있다, 적!
코앞인데 방향, 방향.
여기 내 앞에, 내 앞에.
건물 안에? 건물 안에?
내 건물 안에 있어요.
왜 한 명 저기 건너편에 뛰어간 것 같은데?
아니에요.
단어 안, 아니에요.
<laughs>
아니야, 뛰어갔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쏜다, 쏜다.
아니에요. 민경훈 버전. 이거 갑자기 저는 이, 왜 치킨이 먹고 싶어지죠?
<laughs> 형, 이거 근데 이- 원래 이렇게 하는 거예요?
<laughs>
<laughs>
진모 형 차 어디로 타고 왔어요? 차 타고 온 거 아니에요, 여기?
어, 아니야, 걸어왔어.
<laughs>
아까 차 타고 <laughs> 오셨다 그런 거 아니었어요?
아까 차가 있었는데?
차가.
이거 치킨가?
킹 <laughs> 킹 뒤에다 세운 것 같아.
너무 먼데?
어, 어, 찌푸, 찌푸, 찌푸,
너 뭐야? 아,
어,
찌푸.
지들끼리 엄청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오, 저기 보인다.
어? 또 스틸해야겠다.
오, 뭐야, 쟤네.
오케이.
왜 개미 떼잖아. <laughs>
<laughs>
어,
월척이다!
장난 아니네. 근데 상혁이 형 쏘는 거 맞죠?
와!
어?
<laughs> 쏘고 있는 거 맞죠?
아, 나 많이 죽였어. 삼 킬 했어, 지금.
버기, 버기 뭐야?
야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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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S, S.
죽였네. 한 명 더. 아, 총알!
쫀쫀!
아.
오!
와.
주영이!
아.
아우, 씨. 총알이 없어가지고 큰일 날 뻔했네요. 몇 킬?
아유. 오.
두 명 있어, 거기.
바로 뺐자, 바로 빼. 못 봤다, 진짜 못 봤다. 아직도 모르는 것 같아.
사망, 사망, 더블 킬.
바로 사망.
여기 쓸었어.
선익 몇 킬? 총 몇 킬이죠?
네?
총.
사 킬입니다. 야, 여기 부잔데?
유델리 몇 킬?
저 오 킬.
오.
오.
오 킬, 사 킬.
다 죽이는데?
<laughs> 이거 치킨가? <laughs>
<laughs>
아까랑 너무 틀린 거 아니에요? <laughs>
야, 방금 이 앞에 사람 있는 것 같은데, 이백십. 어, 앞에 사람, 앞에 사람!
여기 있다. 로드킬! 로드킬!
오케이! <laughs>
<laughs>
<laughs> 야, 존나 튀어, 존나 튀어, 일단 튀어. <laughs> 아, 개웃겨. 옆에도 하나 있었는데, 아.
어, 싸우고 있었어.
여기 왜 사이가가 벽을 뚫고 나와 있냐. 뭐야, 이거.
시공을 잘못했네.
이백십.
나 앉아서 쏠게.
오른쪽!
오른쪽.
옆에 오른쪽 하나. 엎드려서 뭐하게, 새끼야. <laughs> 문 닫어, 문 닫어.
바로 앞에 어디 없는데? 아, 보인다.
여기 내...
아, 스틸 개점.
거기랑 십오, 십오. <laughs> 쏘리. 야, 이게 또 있어, 또 있어. 엔더블유에서 삼백 나무 뒤. 그리고 삼십에도 있었거든, 삼십 나무 뒤.
어, 저 능선에도 있었어.
어어어.
보인다.
보여? 다 죽여.
하나 뒤에 또 따라간다. 아이고.
아, 왜 안 맞아?
안 돼.
어, 왜 저 안, 왜 안 보이지?
왼쪽 또. 어.
야, 델리, 왼쪽으로 와봐, 왼쪽. 왼쪽에 있거든?
아이고, 아깝다.
에, 엔더블유에서 삼백삼십 방향이
아이고.
아.
엎드려 있는데 안 보여.
엔더블유?
어, 엔더블유 삼백삼십. 엎드려 있어, 엎드려 있어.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그냥 바닥 쏘는 거야.
엎드려 있거든. 수류탄 한번 던져볼까?
아니, 아니, 우, 우리 지금 자기장 좋으니까 계속 봐보자, 한번.
야, 네 명, 저기, 저기 있는 새끼 네 명이 끝인 것 같아.
아니면 로드킬 해볼까? 로드킬 메타 해볼까?
잠깐만, 내가 일단 폭탄 던질게. 그럼 내가 폭탄 던지고 뛰어갈까?
아니, 뛰어가면은 위험하니까.
두 명 남았습니다.
너, 넌 차 타고, 넌 차.
과연
나, 나, 나 던져볼게.
아, 나 쏜다.
어디야, 어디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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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
S, S. S.
왜 안 보여?
능선 밑에 있어.
아, 어, 예, 보인다.
싸, 싸!
킬, 킬, 바로 킬, 바로 킬.
와, 델리.
한 명!
이 새끼 아까 뒤에 있던 새끼네.
어, 맞아. 한 명 남았어.
라스트 한 명!
야, 한 명이면은, 저기야, 씨발.
과연 그들은 치킨을,
야!
내 차로 어그로 끌어볼게.
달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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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야, 나 지금 수류탄 던졌어.
과연 로드킬은
과연, 핫델리.
아! 이 새끼 어딨어?
안 보여, 안 보여.
어딨지? 우리 지금 걔 미친 듯이 뛰어가다니고 있는데?
어, 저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나이스!
야!
아!
치킨 드셨나요? <laughs>
<laughs> 치킨 드셨습니다.
선이가 몇 킬이야?
팔 킬.
야, 나도 팔 킬. <laughs>
<laughs> 아, 근데 기다리시는 분들한테 죄송하네요.
<laughs> 그러면은 민호 시연, 민호 시연 진모 갈게요.
진짜 껴서 다시 하나요?
저희 가시죠.
어, 민호 시연 진모.
이제는 졸, 졸전인가요?
<laughs> 아, 네.
초보전? <laughs> 베린이전.
베리비전으로 가겠습니다.
아, 시연이 정도면 내가.
진모 형, 진지하게 일 대일 한번 하실래요?
아, 시연이 정도는 진짜 주먹만 갖고 진짜. 사실상 이게 본 게임이죠.
<laughs> 오늘의 하이라이트.
<laughs> 어, 오늘의
베린이들의 졸전.
시연아, 진지하게 할 거야?
하이라이트.
예능?
<laughs> 형, 형, 일부러 실력 숨기려고 그런 말 하시는
예능, 예능 다큐. 어,
아, 비 온다.
거죠?
어? 아, 진짜 해줘?
어, 한 개, 한 개
비 오는 거 아니야? 비,
아, 한 개.
맵이고요.
비 와요, 비.
아, B. 아, B 맵이네요.
시연이한테 유리한데, 그럼?
아, 형, 무슨 말씀이세요?
원래 안 하잖아, 너 그런 거.
아, 너한테 유리한데 해줄게. 그거 해줄게. 어, 뭐야, 너한테 유리한 게.
<laughs>
저한테 얘기한 거야? 주먹으로 가시죠.
똑같이 아까랑 똑같은 루트로 갑시다.
근데 진짜 해줘야겠네.
똑같은 루트, 다른 실력.
고! 내려, 내려!
아니, 아니.
Go!
<laughs>
Go go!
진모 조심해라. 말없이 진모 옆에 갔다가 한 대 맞는다 진짜. <laughs>
아, 방금 쏠 뻔. 다 털었는데, 여기.
야씨.
<laughs>
야, 먹어 먹어 너 먹어.
형, 총이 좋아 보이시길래요.
야, 이거 이거 먹어 이거. 내 지금 내 밑에 있는 거.
아, 감사합니다. 아, 형. <laughs> 진심입니까?
아, 죽기 전에 내려야겠다. 여기다. 여기다 죽는다.
뭐야, 사람 있다, 사람 있다! 야, 야, 야! 앞에 사람 있어! 야, 왜 안 쏴? 안기 먹다. 고고고. 이 층 올라갔어, 이 층.
어느 쪽에 있었어요, 형? 진짜 있네?
됐어.
오.
하나 킬. 아, 형, 이걸 또 주워서 오시면 어떡해요.
아, 안 돼!
아,
안 돼!
아니야, 주먹딱이 다 잡았어요.
너무하시네.
안 돼! 안 돼!
일단 일 킬 확보.
아, 맞다. 아, 내가 먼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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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어.
오, 예! 야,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나 이 킬!
오케이, 이 kill!
<laughs> 진짜 신나 보인다.
<laughs>
Yes!
야, 뭐야, 얘
<laughs>
야,
스틸했어? 야, 스틸했어! 아, 베리니.
스크스 제가 쓸까요?
저 들어도 돼요?
어, 쓰, 쓰실래요?
안 되실 거면 제가 어, 어, 뭐야, 어.
어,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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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죽을 뻔했어.
뭐야, 뭐야, 얘.
어.
살려주세요. <laughs>
어디 있어 지금 걔?
잡았어요.
아, 여기 죽었구나.
어.
못 잡아, 살려줘.
뭐야? 우리 다 죽었어. <laughs> 형, 우리 파밍하다가 <laughs> 다 죽을 뻔했어요, 세 명 다.
깜짝 놀랐다.
와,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살려줘. 살려줘.
형, 안녕히 계세요.
아, 빨리 살려줘.
<laughs>
야, 살려주고 빨리 구상 다섯 개 빨리 아까 꼭 뱉어.
제가 살릴게요.
형, 잠깐만 계셔보세요. 아,
구상 줘요, 상혁이 형. <laughs>
<laughs> 봤어?
봤어요. <laughs>
<laughs> 자, 그만 갑시다. 나 좀 나갈게 <laughs> 좀.
<laughs>
자, 자유형권 끝내셨죠?
전 삼 킬입니다.
자, 환상의 나라 에버랜드로 출발합니다. 적을 불러오는 춤을 추겠습니다. <laughs> 적들아.
이렇게 나가요, 나가. 하나도 안 털렸네.
어?
어, 이거.
어, 저 렉 걸렸어요.
안 털렸네.
어, 어떡해.
어, 꼈다고?
형, 저 봐요.
껴서?
차, 차, 차 치워줄게.
어, 어, 무서워. 어. 아, 예, 지영아, 이거 봐.
형, 차를, 차를 옆에다가 좀 대주세요.
그냥 차, 차를 댈게요. 차를 댈게요.
아, 미쳤어. 술 취했나봐. 어, 안 돼요. 아, 큰일 났다.
아, 진짜.
빠샤! 야, 밀었다.
안, 안 될 팟은 안 된다, 진짜.
야, 좀 밀었다. 좀 밀었다.
아니면 그냥 기절, 기절시키면 다시 살리는 게 낫잖아요?
차 나와봐, 차 나와봐. 살짝 밀렸는데?
어? 보급, 보급, 앞에 보급.
어디, 어디?
보급, 보급.
<gasps> 보고 바로 앞에.
갔다 오겠습니다.
민호야, 먼저 가봐.
아, 저 좀 죽여주세요. <laughs> 아무도 안 죽여줘, 너무해.
너 어떻게 했어?
안 죽었어요. 제가 줄게. 아, 나 수류탄 터쳤어, 수류탄 터쳤어.
오, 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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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기.
<laughs> 아, 그건 저희 좀 살려주세요, 빨리. 여기. 아직 싸울 때가 아니야. 우리 둘 다 죽었어.
아, 진짜 안 됐다, 진짜 안 된다. <laughs>
기절, 기절.
아니, 우리 좀 살려달라고요. 오지, 거기 가지 말고. 우리 죽어요.
야, 쟤 지금 미션에, 미션에 충, 충실한 팀이야.
아, 너무하시네, 진짜, 이분들.
킬을 올리고
아, 오케이,
<laughs>
있어, 킬을 올리고 있어.
오케이. 살려줄게, 살려줄게.
오, 애떡! 애떡, 애떡, 애떡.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 이게.
애떤 먹고, 아이고!
아, 아!
<laughs> 애떤 먹고, 황금 고블린.
애떡 있어요, 애떡 있어요. 오세요, 애떡 드세요, 애떡 드세요.
야, 근데 시연이 살려도 돼?
아, 또 꼈어.
야, 나,
아.
아, 애떡인데.
이게 무슨 망타시냐.
아, 나 진짜 못 살겠다.
야, 진모 샷발 본다, 우리. <laughs> 진모 샷발 다 녹화되고 있다. 야, 안전하게, <laughs> 안전하게. 어머했어. 야, 어머 사격, 어머 사격. 어?
진모 형, 그거 쏘시지 말고 저 좀 한 번만 더 수류탄 좀 까주시면 안 될까요? 그게 더 생산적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한 번만 부탁 좀 드릴게요, 형.
전쟁 시에 한 명을 죽이기 위해서 사용되는 탄이 만 오천 발이래. 빨, 빨간색이 안 터져. <laughs> 죽었어.
안 돼!
야, 아, 아니야, 살려줄 수가 없어.
아, 김목자! <laughs> 김목자가! 안 돼!
아무도 살려줄 수가 없어. 야, 김모딱 너무 처량해 지금.
김목자 어떡해. <laughs> 연막탄 뭐야?
김모딱 아무도 살, 죽여주지도 못하고 살려주지도 못해. 오로지 자기, 자기장만 이제 <laughs> 죽일 수 있어.
아, 웃겨. 야, 자기장에 꼈어, 근데.
어, 다음 자기장에 죽을 거야.
자기장.
야, 현재 킬수 말하세요. 현재 킬수
아, 저 이 킬.
눌러줘.
삼 킬이요.
일 킬이요. 보급 먹으러 가다가.
나갑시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끝났어요?
어.
이제 대망의 결승전인가요?
네. 시연, 선익, 주영. 또 치킨 먹는 거 아니야?
이거, 가,
제가 또 일 등 하면 어떻게 되는 거죠?
싹쓸이?
고생하셨.
이천십칠 십이월 십일 자정 넘었죠. 마지막 라퍼킹을 찾아라.
됐네요.
마지막 결승전 시연, 선익, 주영.
오호.
아, 시연이 탈락인데, 삼 킬이라.
음.
클래스 다르나요?
<laughs>
오키디아 안 받아주는.
베린이 대표로 나왔습니다.
학교 가죠, 학교.
또 학교?
여기서?
학교 좀 이제 슬슬 지겹지 않나요?
노보?
다 같이 핑을 찍어주시면 가겠습니다. 만장일치?
지금 고.
어디 가는 건데?
노보요.
클린하구만. 여기, 여기 완전 처음 가봐.
아, 진짜요?
아, 여기에 삼, 삼 렙 무기들 많이 나와요.
여기, 그리고 여기서 하다가 여기서 저희 또 그거 하면 돼요. <laughs> 진정한 여포킹.
이거 뭐 어차피
네, 너한테 가고 있어.
그래요?
아싸, 킬하다.
그 내 킬이야.
<laughs> 아, 뭐야.
야, 뒤에 차!
나 왜 죽어? 아, 차!
아, 준시!
아, 아, 왜 나한테 뭐라 그래. 자기도 치웠으면서.
아, 뭐라 그런 게 아니고 뒤에 차라고. 주영아! 아, 나 뒤졌어.
지금 바로. 나이스 킬.
친구들 온다.
아, 차 소리 들었는데, 아.
왜, 야, 뒤에 주영아. 우리 있는데, 우리 시체. 차 뒤.
아,
와,
아, 아.
샷건!
샷건이야.
상혁이 형 어디 계세요? <laughs>
<laughs>
어, 무빙으로 피하고 있어. 아, 까비. 아, 샷건이야.
우리의 치킨이.
그 집안에 들어간 것 같아. 여기, 요, 요, 요 집, 요 집.
어, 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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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려.
어, 뒤, 뒤, 뒤통수, 뒤통수, 뒤통수.
안 돼, 나 죽이랬어. 안 돼, 미안해. 안 돼, 야, 이 나쁜 자식아.
어, 거기로, 거기로.
옆에 있어요? 옆에? 발소리 들린다.
집안에, 집안에.
예, 왼쪽으로 들어갔어요.
왼쪽 집, 파란 집.
에,
예, 거기.
거기 안에.
그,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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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샷건이에요, 근데.
밖에 있는 것 같은데요?
오른쪽.
아닌가? 왼쪽 방에 있나?
아니 <laughs> 말 많이 해가지고 하나도 안 들려.
네, 거기, 거기.
아, 잠깐.
아, 샷건, 아.
아,
샷건을 잘 써요.
수고하셨습니다. 아,
아무 소리도 안 들려. <laughs> 말소리밖에.
시연이 영 킬.
주영이 몇 킬이야?
나 삼 킬. 아, 얘,
어,
아, 나.
얘만 죽였으면 딱 스쿼드 죽이는 건데, 얘.
아, 까비다.
그러니까, 아,
자, 다들 몇, 다들 몇 킬이에요?
저 영킬입니다.
영 킬.
주영이가 일 등입니다.
영 킬.
시연이 몇 킬?
시연이 영 킬. 시연이 막, 제가 죽인 시체 막, 너네 파밍하고 있었지.
킬.
아니.
에이, 무슨 소리야. 뒤에서, 뒤에서, 뒤에서 차가 막았어.
그러니까 차에 박지. 파밍하고 있었잖아.
아니라고.
파밍이 아니고.
<laughs>
집을 뒤에서 막으라 그랬는데 뒤에서 막았다고. 선익이가 뒤에 엄호를 안 해. 내가 앞에 보고 있었는데.
네.
시연이랑 주영이 일 대일 맞대입니다.
어, 그러면은 서로 죽이는 거예요?
네, 서로 죽이는 거예요.
<laughs>
일단 저는
전, 저는 제일 끝에 내려서
어디로 떨어지지? 아,
주영아, 네가 먼저 떨어져.
잠수 애들 죽여야지.
나 로족 갈 거야.
아, 어디 가지? 이거 씨, 게임 빨리 끝나겠는데요? 시연이 가까운데?
아, 주젤, 주젤리 왜 일로 왔어?
서로 니네끼리 죽이는 거 아니야?
멀리 가라니까. 네, 아, 근데 주영아, 멀리 가라니까 왜 여기 떨어지냐고, 바보야.
아니, 너가, 너가 로족 떨어지자며 다 같이 로족 떨어졌잖아, 그래서.
했잖아. 아니, 나는 너 오지 말라고 그런 거야. 무섭게 왜 그래, 초반부터.
이 판 게임 하고 싶다, 씨.
템이 너무 좋다. 엠십육의 부스스가 지금
어, 형, 제 앞에서 한 번만 죽어주시면 안 돼요? 아, 김정 일로 오지 말라고. 점점 가까워지냐고. 형, 지금 죽이면 안 되잖아요.
아니, 어차피 지금 시작 아니잖아.
시작은 아닌데 템 자신 있다 이거지.
형, 그러면 어, 얼, 얼마나 있다가 해- 시작해요?
내가 죽는 순간부터.
<laughs> 엄청난 카운트다운이네요.
그거 엄청 오래 걸릴 것 같은데.
내가 지금 수류탄 찾으러 돌아다니고 있는데 와, 엠십육에 총알 진짜 많이 나온다.
어, 형.
어, 그러면 형 죽이고 바로 파밍하고.
형 죽이고 시작해도 돼요?
어, 죽여도 돼.
<laughs>
형 죽이러 가야겠다.
와, 인성 보소. 와, 진짜 죽이러 가?
파밍하고 있어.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야, 둘 중에 한 명 나한테 와서 그냥 나 죽여라 그냥.
형, 형 죽이는 사람이 이길 것 같은데요.
그럼 내가 이기는데?
김호딱 총알 있지?
그럼요, 형. 풀 파츠죠, 형.
아, 근데 아직, 아, 총, 저 총 쓰레기인데.
한 발, 한 발로 죽여줘.
죄송해요, 형.
오케이, 갑시다.
어, 형, 형 총, 형 총 다 어디 있어요?
시연아, 그 파밍하냐?
나 안 먹었어, 총. <laughs>
아, 일부러 안 드신 거예요?
그,
큰 그림, 큰 그림.
일부러 형, 형 안 갔는데.
있다고만 얘기했지 내가 먹었다 얘기 안 했잖아.
형, 이제 시작해도 되는 건가요?
네.
시연아, 너 가까운데? 아, 총알이 별로 없다.
둘이 지금 완전 가까운 거만 알려드릴게요. 과연?
연막 작전? 아, 나 뭐, 템이 너무 그진데, 지금.
과연 김호딱.
연막해도 이게 다 보이기 때문에.
꽉!
어우, 맞았어.
<laughs>
대박.
초탄에 헤드 날렸네?
어, 뚝배기 갑자기 대머리 됐어 지금.
<laughs>
<laughs>
과연?
무섭지?
과연? 과연?
하나도 안 무서워로.
오, 내 앞에 사람 있네, 대박.
어?
아.
저거나 죽이러 가야겠다.
으. <laughs> 야, 지금 장, 장 아픈 애인데 왜 그래, 장.
어, 시원해요.
<laughs> 야, 이거 귀엽다, 귀엽다.
<laughs>
오,
아니, 아니, 토를 너무 많이 하는데?
오.
시연아, 왜 이렇게 토, 토해, 이거?
야, 이거 앞에서 하는 토야, 뒤에서 하는 토야, 이거. <laughs> 뭐야, 이거. <laughs>
시연아.
너를 위해 죽어주겠어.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아, 이거
<laughs> 아, 겁나 웃기다, 진짜.
침대.
네 머리 꼭대기 딱 보였어.
아, 진짜? 아, 진짜.
선익이 어딨어? 오고 있어?
나 여기서 지금
하고 가서 널 죽.
발소리. 아깝다.
와, 시연이 두 발 컷이네. 엠십육 한 발, 샷건 한 발.
우와, 우와, 새끼들아.
<laughs>
어, 터진다, 터진다.
오!
어, 안 죽나, 이러면?
어!
아, 죽네.
아, 죽네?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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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시상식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잘 들려요.
사랑비가 들리고 있어요.
나에게 추억이 있는 노래야. 던파 방송할 때 항상 엔딩곡으로 <laughs> 틀었던. 자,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게임 원상혁을 잡아라. 우승자 김시현!
오.
어쩌다 김시현이 우승자가 됐습니다. 두 번째 게임 여포킹을 찾아라. 우승자 김주영!
오!
<laughs> 네. 그리고 이 두 명의 우승자 중에서 한 명을 또 가려서 상품을 선정했는데 최종 우승자 엠브이피 김주영!
오!
와, 최종 우승자에게는 오늘의
짝짝짝.
와우.
모든 상품을 선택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자, 최종 엠브이피 우승자의 상품 선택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과연
에버랜드,
그의, 그의 선택은?
그녀와의 에버랜드
에버랜드 나이키 반팔티인가요?
평생 솔로 하면서 운동.
챔피언 반팔티인가요? 하나, 둘, 셋!
저는 나이, 나이키 반팔티입니다.
와의 픽을.
네, 나이키 반팔티 축하드립니다.
와우.
와, 짝짝짝짝.
와, 짝짝짝. 자, 그러면 두 번째 최종 이 등한 시연 선택해주세요.
저는 에버랜드 이인권을 선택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에버랜드 이 인 자유이용권 올해까지밖에 안 되는 이십 일 남았습니다.
오.
뭐 계획이 있나요? 누구랑 같이 갈?
어, 네, 같이 갈 사람이 있어서요.
있다고 합니다.
와.
연말에 따뜻한, 어, 마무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오.
챔피언 반팔티는 상품이라고 하기에 좀 애매해요. 제가 세 개 사서, 세 개 사서 두 개를 입어봤는데 멋있진 않아요.
아, 그래요?
그냥 운동할 때 그냥 대충 입는 용인데 선익이가 됐는데 혹시나 이제 올 일이 있으면 챔피언 반팔티를 드리겠습니다.
선익이 다음 주에 와요.
그럼 내가 주영이한테 줄게.
네, 그, 그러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자, 다들 오늘 너무나 늦게까지 피씨방에서 그리고 각자 집에서 이렇게 대회에 참여하느라고 고생이 많았습니다. 수고하셨고요.
네.
다음
감사합니다.
네, 형.
대회는 언제가 될지 모르겠는데 당구로 할 생각이에요. 핸드폰 가져가서 라이브로 효율적으로 시간을 아끼면서 할 수 있는 게임 방법을 알 수 있도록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빠이빠이.
어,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화장실 좀 갔다 왔어요.
어, 진짜 재밌었어요. <laughs>
아,
형 덕분에 잘 놀다 갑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쉽네. 네.
방송 끝.
고생하셨어요.
내 삶에 단 한 번 기도했던 대로 이렇게 외치며 사랑비가 내려와.
너의 사랑이 나의 눈에 내리면 내 앞에 네가 서 있고 내 귀에 내리면 네가 다시 사랑을 속삭이고 널 사랑해 내 품에 안으면 또다시 행복해지면 해가 비추는 그 길을 따라 같이 또 걷다가 걷다 보면 바라던 우리가 서 있어. Yeah. 내게 다시 오라는 기도. Oh yeah. 한 번 더.